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오유리입니다. 남편분의 정자 건강이 약하여 시험관아기 진행을 권유받으셨는데 어느 정도 준비기간을 둔 후에 시험관아기에 임하는 게 좋을지 문의 주셨습니다. 남성의 정자 건강에 대해서 요약해 드리면 디엔에이 변이가 없는 정상 정자 비율이 높고 활동적이며 정자수가 많고 많은 정액이 배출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배아의 질을 위해 정자력을 고려할 필요가 있는데요. 정자력은 정자가 난자를 수정시킨 후에 배아를 분열되도록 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정자력을 강화하고 조금이라도 젊고 건강한 정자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평상시에 생활관리나 항산화 성분이 많은 식품 섭취, 항산화제 복용 등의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삼십오 세를 기점으로 여성도 고령 임신으로 판명이 나듯 남성의 정자력도 급격히 낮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연령이 높아질수록 정액의 양과 정자의 운동성 등도 노화되어 유전자 이상이 있는 정자 비율이 높고 임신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남성의 연령이 삼십오 세 이상일 경우 자녀가 저체중이나 이른둥이로 태어날 확률이 증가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정자의 머리 부분에 위치하는 디엔에이가 삼십오 세 이후부터는 매년 두 개씩 변형되어 태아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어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현재 질문자님은 삼십이 세라고 말씀 주셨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도 정자 상태가 썩 좋지 않다면 별다른 준비 없이 노화가 진행된다고 생각해 볼 때 시간이 더 흐른 뒤에 정자 상태는 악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표적인 정자 강화를 위한 항산화 식품으로는 토마토, 등푸른 생선, 호두, 당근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식품군 섭취와 함께 적절한 운동과 휴식을 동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항산화 기능 강화와 정자의 유전자 변이를 막을 수 있는 항노화 목적으로 처방되는 한약은 남성 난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남성 난임에 도움이 되는 코엔자임 큐텐이나 엘아르기닌, 엘카르니틴, 아연, 마그네슘 등의 성분이 함유된 건강기능식품을 꾸준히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와 병행되는 한방 남성 난임 치료 또한 만성피로를 개선하고 장기간 적체되어 있는 체내의 노폐물을 해독하면서 원활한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고 생식 기능을 강화하는 목적으로 진행됩니다. 질문자님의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들으셨다지만 남성, 여성 모두 한쪽의 생식기능이 취약한 경우에는 상대방을 위해 본인의 몸을 챙기고 더욱 생식기능을 올리는 것이 성공적인 임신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게다가 시험관아기에 들어가면 여성에게 많은 호르몬제가 투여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컨디션 관리나 난소기능 강화를 위한 노력을 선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은 난소 노화 예방과 항산화를 위한 섭생을 함께 하셔야 합니다. 또한 임신 준비를 위한 치료에 있어서 무조건 많은 양의 난자가 채취되는 것보다는 건강한 난자가 성숙되어 임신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건강한 배아와 건강한 자궁 내막이 임신 성공의 지름길이기 때문에 평소 하복부를 따뜻하게 하고 코어 근육을 강화하며 필요한 경우 난소기능 강화 치료와 착상력 강화 치료를 병행하며 이 개월에서 삼 개월가량은 집중적으로 준비한 후에 시험관아기에 들어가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 기간은 남성의 정자 상태 개선을 위한 치료 기간으로도 필요하며 지금부터 만들어지는 정자가 적어도 삼 개월 후에 사정되어 배출되기 때문에 정자 채취를 임박해서가 아닌 삼 개월 전부터는 임신 준비가 요구됩니다. 두 분 모두 규칙적인 생활과 섭생을 지키고 필요한 치료들을 받으면서 이 소중한 시간들을 잘 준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